자, 아직도 저는 하웨자르 쓸쓸한 언덕 지역에 있습니다. 여기 마을은 외진한이 하나 있고요. 지금까지 퀘스트를 쭉 다 해봤는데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. 여기 주민들은 전염병에 너무, 전염병이라고 기생충인가? 뭐 그런 것에 너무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도 마녀들 때문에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듯 보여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치료하지 못한, 치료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퀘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외진한이에서 오른쪽 위로 가면 있어요. 여기 산맥쯤에. 어우, 여기서 뭐 하는 거죠?
치료제를 구하러 외진한이로 가는 길입니다만 혼자 가는 건 겁이 나는군요.
아, 뭐야. 그러니까 외진한이가 이게 위료가 그게 있나봐.
같이 가주실 수 있습니까?
마녀들이 위료를 잘해주나봐요.
장로들께 약초를 드리면서 도움을 청하려 합니다. 걸어가는 동안 약초를 찾고 싶습니다만 그러다가 괴물이 나타나도 미처 못 보고 당할까봐 걱정이군요.
아, 그러니까 외진한이로 가는 동안 약초를 좀 구해갖고 가자는 거지.
좋다.
그치? 에반이 약초를 찾는 동안 호위하기. 뭐 금방이겠네요. 여기서 한번 약초를 찾아야 되고.
마그레이브 사람들이 제가 약을 구하러 여기 온다는 걸 알게 되면 큰일이겠지요. 하지만 저는 절박합니다. 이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.
아, 마그레. <laughs> 와, 멀리서도 왔네 임마. 마그레이브에서 여기 왔으니까. 마그레이브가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네. 그지? 멀리 왔잖아. 그지? 여기 기준으로 먼 거예요, 여러분.
제 아이가 약해지는 걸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. 다른 건 통하지도 않았고요. 기도하고 했죠.
아, 그래서 여기로 온 거구나. 여기 진짜 마녀들이 좀 약재를 잘 쓰나봐. 자, 외진한이 다 왔습니다. 얘는 그래도 말이 있네.
시간이 더 필요하다.
약초.
도움이 될 것을 아는 이상 저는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교회의 기준으로 바르게 살고 가만히 앉아 제 아이가 죽는 꼴을 지켜만 볼 수는 없어요.
아, 하긴 신앙의 힘으로는 안 되죠, 여러분. 신앙의 힘으로는 절대 병을 치료 없어 없어. 여기도 이제 빛에, 빛을 믿는 애들이 약간 좀 그런 미친 광신도적인 그런 게 있죠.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믿으라고.
성공했군요. 도와줄 사람을 찾기를 바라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이건 비밀로 해주시면 좋겠군요. 다른 이들이 알면 저뿐만 아니라 제 아이까지 불태워 죽일 겁니다.
네, 맞아. 악마의 씨인 거라고 하고 불태우죠.
다들 이곳 약이 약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걸로 병이 낫고 제 아이가 살면 어찌 악일 수가 있겠습니까?
아니, 약이 왜 약해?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 세계관에서 마녀는 위술사가 아닐까? 그치? 의사죠, 의사. 약초 보관함입니다. 보상은 냠냠.